깜짝 놀랐다.
아니야, 생각했어.
아니야, 뭘 생각하고 있어, 자꾸.
이 경기를 그거를 잘 편집해서 PK 취소돼갖고 탄식하는 걸로.
고려해볼게.
어디 눈 감자마자 걸렸지?
야, 저렇게 시끄러운데 잠이 온다니, 와, 시끄러워.
아니, 아니 진짜 눈을 감았는데 저 북소리가 백색소음 <laughs> 너무.
피곤한가 봐요. <laughs> 자장가로 들렸어, 설마?
Look who we are, we are the dreamers. We make it happen, 'cause we believe it. Look who we are, we are the dreamers. We make it happen, 'cause we can see it. Here's to the ones that keep the passion. Respect, oh yeah. Here's to the ones that can't imagine. Respect, oh yeah. Gather round now, look at me.
야, 녹색 젓가락. 어? 아빠 지금 봤어요. 녹색 젓가락으로 먹어야지, 우리. 어? 그래야지 이기지. 이거하고 이거 하나 사가겠어?
네, 오늘은 화성FC와 공연한 날인데, 오늘 화성이 올해 K리그 3부 리그에서 처음 올라왔잖아요. 처음에 저희 방심했습니다. 화성? 생각보다 잘해. 뭔 일이야. K리그 현재 지금 10위 하고 있고 지금 승점차가 6점 차입니다. 그럼 제가 승리해야죠. 네, 화성 종합 경기 심판 겁나 큽니다. 가서 기표 준비하고 가서 봅시다.
이거 있어? 안 떨어졌어?
놀러 가나 보다.
어, 뜨겁다 오늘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조용해? 배경아저씨는 왜 이렇게 울려?
목소리만 들려.
사람은 안 보이는데. <laughs> 근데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일로? 야, 씨, 들어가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 그늘만 있으면 좋겠다. 아, 왜? 이쪽이 아니야? 야, 근데 여기는 매점도 없어? 아, 안에 있구나, 안에. 근데 여기는 저기 푸드트럭도 없어? 뭐, 매점도 있고. 어, 그늘이 없어? 이야, 너무 커. 어? 예, 이 정도 갖고 덥다 그러면 소 저기야. 아, 똑같은 거 다 하고 다니시네. 이거 되게 시원해. 야, 씨, 더워 죽겠는데, 씨, 채원 씨는 라면 먹고 있어. 와.
이열치열.
어? 아, 시원해.
네.
안녕하세요.
우리 이기면 이거 썸네일로 써주세요.
야. <laughs> 오랜만에 왔네?
안녕하세요.
어?
하긴 뭐 아쉽게 청주를 못 갔는데.
어. 청주만 못 갔어? 아, 다들 많이들 휴가 가셨어. 어, 저기 청주 가면석 있다. 와, 아담하고 좋다.
아니 여기는 주차장을 저쪽으로만 만들어놨어요?
절로 되려고 했는데 전화했더니 일로 와면 제일 가깝다 그래서.
아 머리 썼다가 저쪽에 대고 한참 돌아왔네. 와.
이렇게 큰 경기장인데 주차장 하나 잘못 걸리면, 야, 이거 몇백 미터를 걸어와야 되는 거야.
두 바퀴 한 바퀴 돌아. 아 이거 가면서 근데 잘 만들었다. 처음 쓰는 거야, 가면서.
야, 개시할 때 우리가 이기면 돼. 첫 슬픔을 저기서 안겨주는 거야. 어, 이거 너무 시원해. 한번 해봐. 아니, 너무 시원해.
아, 좋네.
근데, 뭔 개목걸이를 샀어, 내가 그래.
아, 근데 진짜 목 시원한 게 최고.
근데, 어우, 해보니까 시원한데?
뒷덜미가 시원해야 시원해.
다이소 가야겠다.
조그만 거 샀는데, 금방 30분, 20분 안에 다 녹아버려.
아, 안 돼요?
어. 그래서 큰 거에서 이 정도는 돼야 돼. 요즘 뜨문뜨문한 경기장.
안 가!
어?
바빠요.
요즘 뜨문뜨문한 경기장.
내가 우리 빽가 유튜브에 내가
어? 나도 바빠.
지분이 있는데
<laughs>
우리 조카가 이모 제일 많이 나온다고 카메라 많이 잡히고 가야지.
딸내미가 나와야지, 딸내미가. 오늘은 좀 덜, 아니야. 청주 때 뒤지는 줄 알았어.
내가 그랬다 그러던데.
이거는 양반이야.
봐봐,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 했지.
이거는 진짜, 진짜 시원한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왜 못 갔지?
어? 어머니 너무 더워요, 어머니. 너무 더워. 선풍기. 어, 갖고 계셔. <laughs> 그러니까 너무 더웠죠, 그죠?
안녕하세요.
너무 더워.
좋아 보이네요.
야, 빨리 알리 사라니까.
괜찮네.
겁나 싸. 나 알리가 나한테 저거 줘야 돼. 어?
괜찮네.
이건 바람이 안 와, 나한테도. 볼래요?
와, 이게 장난 아니다.
이게 장난 아니야.
우와, 얘는 애기 바람인데요?
나 오늘 몇 대면?
오늘 3대 0이요.
오늘도 3대 0? 너무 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아, 확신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진짜.
<laughs>
손정현 부상, 손정현 부상, 손정현 부상이래요. 짜장 짜장 짜! 짜장 짜장 짜! 아오! 아오!
뭐야 너?
오랜만이야.
너 잘 지냈어?
아니, 못 지냈죠.
좀 이제 머리 펴.
오랜만에 왔어요. 오늘 시간 내서.
왜? 잘했어. 깜짝 놀랐네.
오랜만이었습니다, 형님.
인사해. 우리 뚜니 왔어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오늘 뚜니 와서 이길 수도 있겠다.
지면 이제 다시 안 와야지.
야, 오늘 왜 이렇게 전반전 이렇게 밀리냐? 안 돼! 갖고 안 돼! 야!
와, 저 왜 이렇게 미루지? 아니, 왜 이렇게 밀려 전방? 아, 중원이 최재현이랑 저기가 없구나. 디자움하고. 뭐야, 안 돼! 아, 형 때문에 깜짝 놀랐지. 아니, 아, 야, 왜 못 넘어가, 우리? 야, 편집하기가 너무 힘들어. 사운드가 없어서. 출연료 좀 줘요. 어? 알았어, 아이스크림 하나 사줄게. 오! 좋아! 아우! 컷! 잡아, 천천히! 사이드로 다시 빼고. 좋아! 때려야 돼, 재민아! 내려, 내려, 내려! 야, 잘 좀 뛰어봐. 왜들 이렇게 지쳤어? 아, 최재훈 하나 없다고 지금.
안 돼. 아니야. 아니, 우리도 공격 나가자.
아, 나갔는데.
왜 코피나? 코피나?
누가 천지야?
머리?
찬영이.
시청하시는 분들 파이팅 합시다.
Do it, do it, do it! 김포 화이팅!
목소리 다 쉬었어.
여기 오면 해줘야죠. 이렇게 목소리 쉬어줘야죠. 그쵸?
근데 원래 손정현 아니었어요?
부상당했어, 손정현 선수.
오늘요?
어.
그럼 교체 골키퍼 없는?
아! 아! 골 넣었어! 골 넣었어!
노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왜? 왜? 골, 골, 골! 골! 골 아니야? 상철아, 뭐야? 골 넣었잖아. 아, 우리가 먼저 반칙이야? 아니요, 골키퍼 차징이 아니고. 어? 골인 것 봐. 어? 뭐야? 아직 모르겠어.
그 전에 푸싱이었어. 근데 저 어드밴티지 줄만 했는데 지금 checking 중인데 골에 넘어진 게 화성 선수가 넘어지면서 살짝 너무 애매한 골인 것 같은데 골이면 좋고. 골이래요?
골 맞아? 뭐야? 노골, 노골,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아!
자, 오래 걸렸습니다. 누가 넣었어요?
잔디야!
예! 없어? 없어? 없어. 야, 오늘도 이길라나 보다. <laughs>
김포 집중!
김포!
괜찮아, 잘했어 박동진. 제갈재밌냐? 제갈이었어.
PK! PK! PK 찍어! PK!
보잖아. 보러 가잖아. VR 보러 가잖아.
파울은 맞는데 연기 느낌 살짝 있어. 아, 너무 오래 봐. PK 아닌 것 같아.
이거 넣으면 애매한데?
같이 봐. <laughs> 일단 같이 봐. 같이.
아니야, 애매해. 제발 PK.
불안해! 불안해! 그렇지! 쳐야 돼! 최강김포!
와, 시계 왜 이렇게 많이 줘?
몇 분 줬어요?
8분.
8분?
어.
아까 PK 봐서?
왜?
아니. 아니, 하나도 봤잖아. 아, 아까 체포만 봤잖아, 체포만.
아빠, 브루노 골 넣었대.
그래, 알아. 브루노 꿀는 거. 뭐, 야, 딴 데 가서 꿀는 거 뭐. 좋아! 아니, 글로 주면 아니지! 그냥 뚫었어야지. 아유, 뭐 이렇게 자신감이 없냐. 화성 여기 치어리더 있는 데가 어디야? 저기야? 저기야? 저기야?
집중해!
뭐라고?
집중해!
뭐라고?
먹히지 말고 집중해!
끝났다! 야, 이겼다! 아우! 야, 요즘 너무 좋다.
와, 우리 9경기 연속.
어? 그니까 9경기 연속 지금 못해요.
5승 4무.
야, 우리가 원래 여름이 약하지 않아? 그러니까. 여름이 약한데. 여름에 맨날 졌는데. 아, 윤보상 오랜만에 나와갖고 선방 좋았다, 선방. 축구 볼맛 난다. 축구 볼맛 나 요즘 아주. 아. 예!
Here's to the ones that keep the passion. Respect. Oh yeah. Here's to the ones that can't imagine. Respect. Oh yeah.
왜? 아, 여기 화성 치어리더 분 이분이야? 유명하신 분? 스포츠대에서? 맞아?
올해부터 응원단장입니다.
아, 그러세요? 자, 김포 화성 파이팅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김포 화이팅.
아니, 이런 거 한번 찍을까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